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별다육입니다. 어, 제가 앞에 있는 이 아이는 어, 환엽 롱기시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어, 얘를 들이고 지금 한참 됐어요. 근데 분갈이를 못 해줘가지고 오늘 분갈이를 해줄 건데, 원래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달려있는 아이인데, 제가 어, 직장에서 회식이 있던 날 어, 술 한잔하고 집에 와가지고 요 아이가 집에 와 있는데 어, 포장이 엄청 크게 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요 아이를 풀다가 여기를 제가 잘못 만져갖고 땡강 했습니다. 아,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정말 예쁜 아이인데 제가 여기를 떼어먹었어요. 그래서 어, 요 아이는 따로 심어줘야 되고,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이렇게 땡강 나갔답니다. 오늘 요 아이를 분갈이 해줄 건데요. 이 잎장이 후들후들해요. 지금 후들후들 해갖고 물이 엄청 고픈 상태로 있는데 요 아이를 분갈이하고, 어, 물은 조금 이따가 줘야 되겠죠. 어, 자리를 잡은 다음에. 너무 예쁜 아이예요. 음, 요 아이 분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하엽 정리를 다 띄고 뿌리를 정리를 하는데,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한 몸이었었거든요. 이렇게 한 몸이었었는데 어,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낱개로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예, 간혹 그런 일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는 엄청 이렇게 자라가지고 자구도 많이 달리는 아이인데 이렇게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이 아이 따로 심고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따로 심고 한 세 군데 정도 분갈이를 다시 해주려고 합니다. 어, 뿌리는 흙을 털었는데 어, 이제 여름도 돌아오고 하니까 또 어, 성장하는데 어, 힘들어 할까봐 그냥 자르지 않고 요 상태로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이렇게. 어, 이 아이는 어, 다육앤 꼬꾸리님이 소개하신 대성 다육에서 주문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바빠가지고 어, 분갈이를 못했었어요. 언박싱도 못했고. 네, 예전에 제가 처음에 다육이 유튜브 시작할 때 어, 요 환엽 롱기시마를 초보인데도 불구하고 요 아이를 어, 군생을 하나 키웠었거든요. 근데 완전 초보인데 요 아이 성향을 모르면서 키우다 보니까 아마 물도 너무 안 주기도 하고 건조하게 그렇게 키워가지고 깍지가 굉장히 많이 꼈었어요. 어, 초보인데도 어, 국민의들보다도 요 아이가 제 눈에 쏙 들어왔었는데, 그래서 어, 그렇게 비싸지 않은 군생을 하나 키웠었는데 결국은 깍지 끼고 씻겨주고 했는데도 결국은 보냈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키워봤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이 아이가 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또 어, 대성다육에서 이렇게 다육앤 꼬꾸리님이 소개하신 영상 보면서 또 이 아이도 드리게 됐어요. 예, 환엽 롱기시마 이번에 이렇게 분갈이 했는데요. 원래 이렇게 세 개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한 몸 군생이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목을 땡강 해먹은 아이고, 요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어, 지렁이 분변돌을 깔아가지고 여기 목이 나간 아이는 이렇게 심어줬고요. 어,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어, 또 화엽 정리하면서 흙을 털 때 에, 자주 일어나는 일이죠. 군생들 이렇게 화엽 정리하고 분갈이 해주려고 하다가 어, 분리가 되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는 뿌리가 가늘고 어, 실뿌리가 나오면서 어, 떨어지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 바람에 원래는 이렇게 세 개가 하는데 이렇게 이 아이 분리시켜줬고요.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세 개로 심어줬답니다. 어, 환엽 롱기시마예요, 이 아이들이. 어, 그런데 이 아이는 독일 롱기시마거든요. 이 아이도 오래 들였는데 이렇게 얼굴이 세 개가 갖고 있던 아이인데 원래 꽃대가 여기서 조금 나왔었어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꽃대가 아주 꼿꼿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꽃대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몽우리가 지고 있어가지고 꽃 좀 조금 펴주면은 제가 잘라주려고 하는데 너무 건강해요, 너무. 그래서 잘라주지 않고 이렇게 키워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요. 이렇게 짱짱한 모습으로 이렇게 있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키우게 된 롱기시마들이에요. 이 아이는 독일 롱기시마, 여기는 환엽 롱기시마, 원래 한 몸이었죠. 이렇게 오늘 분갈이 해보겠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